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진입니다. 네, 제가 도착한 곳은 청송인데요. 네, 이곳에 어, 아름다운 정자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곳에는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 일대에서 좀 소리가 뭐라고 그래야 되지? 좀 특이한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다다닥 다다닥, 이 뭐지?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정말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정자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하천이 있는데 청송이 이 지질공원이잖아요. 또 세계적인 또 알아주는 그런 곳인데 여기 보니까 정말 맑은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밑에는 작은 물고기들이 정말 이렇게 지나쳐 있는데요. 아, 지금 오월인데도 불구하고 한여름의 날씨를 보이면서 정말 시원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다 보면 이정표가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고요. 어, 정말 커다란 나무와 함께 더불어서 어, 이렇게 있습니다. 잠깐 모습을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침류정이라고 되어 있죠. 네, 보이시나요? 어, 앞에는 세 칸인데요. 좀 작은 규모예요. 네. 월정리 침류정, 경상북도 문화재자료 제이백육십육 호입니다. 어, 월정리 침류정은 조선 중기 때 학자 김성진이 지은 정자로 십칠 세기의 건축물로 추정합니다. 김성진은 의성 김씨 청송 입향조인 김안경의 증손으로 학식이 높고 효행이 지극하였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동생들은 의병에 참여하고 자신의 노모를 무사히 피난시켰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난 후 침류정을 지어 후진을 양성하는 일에 마음을 다하였습니다. 침류정은 낮은 언덕 위에 세워진 누각 형식의 정자입니다. 앞면 세 칸, 옆면 두 칸의 팔짝지붕을 얹은 기와집으로 마당에 있는 큰 향나무와 함께 조원을 연구하는 데 자료가 되는 건물이라고 하네요. 조원은 정원이나 공원, 유원지 따위를 만듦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런 정자를 만드는 목적은 어, 후진 양성하고 풍류를 얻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좀 보통 세 칸이죠. 네. 아, 이렇게 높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낭떨어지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오. 침류정 향나무도 있죠. 네, 삼백오십 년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높이는 십 미터, 가슴 높이는 팔십 센티미터입니다. 김선진의 제자가 신고서 가꾸었다고 하네요. 어, 이 침류정, 음, 지나가다가 이렇게 청송에서 만난 문화재 자료인데요. 어, 전국에는 이런 정자들이 많죠. 보통 마을의 입향조의 후손들이 이렇게, 어, 정자를 지을 수 있는 배경에는 그만한 재력과, 어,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사람들이 많다고 볼 수 있죠. 네, 오늘 이렇게 한번 둘러봤는데요. 아, 청송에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한번 살펴보시고 밑에 하천과 함께 더불어서 한번 가만히 아, 이렇게 힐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드렸고요. 다음번에도 청송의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